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브이알 헤드셋 하나로 전 세계 어디든 순간이동할 수 있고, 안경만 쓰면 실시간으로 외국어가 번역되고, 내 손목의 작은 움직임으로 홀로그램을 제어할 수 있다면요. 메타가 메타커넥트 이공이사에서 공개한 혁신적인 기술들이 이 모든 걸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이백구십구 달러, 한화로 사십삼만 구천 원짜리 브이알 헤드셋부터 손목으로 제어하는 에이알 안경까지. 오늘은 메타가 준비한 놀라운 혁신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메타가 맞닥뜨린 도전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정치적 콘텐츠 관리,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메타버스 규제까지요. 정말 머리 아픈 문제들입니다. 하지만 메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에이아이 기술을 적극 연구하였고, 정치적 게시물 가시성을 줄이고 윤리적 메타버스 가이드라인까지 제시하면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메타커넥트 이공이사에서는 에이아이 기반 콘텐츠 moderation이라는 컨셉으로 스마트 어시스턴트 창작자 챗봇을 도입해 플랫폼을 더 안전하게 사용자 중심적으로 만들 거다라는 걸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정치적 논란을 줄이기 위해 정치적 콘텐츠 가시성을 확 낮추고 메타버스 안에서는 더 윤리적이고 똑똑한 가상세계를 만들겠다라는 전략을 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모든 노력의 결실을 맺고 있는 중요한 의미로 혁신적인 기술들을 소개할 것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하시죠. 메타커넥트 이공이사에서 제시한 비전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어, 잠깐 우리는 메타커넥트 이공이사에서 마크 주커버그가 제시한 메타의 큰 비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 단순히 메타버스에 대한 기기나 기술 발표를 넘어서 메타는 통합된 디지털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통합입니다. 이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같은 메타의 모든 플랫폼에 메타 에이아이가 통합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플랫폼을 쓰더라도 완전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어, 진짜 에이아이로 우리의 일상 곳곳이 스며드는 거죠. 두 번째는 하드웨어 혁신입니다. 아까 말했던 퀘스트 쓰리 에스 같은 신형 브이알 헤드셋과 레이밴 메타 스마트 안경, 이 두 가지 기기들이 메타의 하드웨어 생태계를 더욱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어, 브이알과 에이알을 넘나드는 혼합현실 세계에서 현실과 가상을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게 하고 있죠. 세 번째는 오픈소스 에이아이 라마 삼 점 이 모델이 공개되면서 이제는 개발자들이 자유롭게 메타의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개발에 참여하고 생태계가 더 빠르게 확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기반의 연결, 초연결입니다. 다양한 기기와 플랫폼을 통해 현실과 가상세계를 완벽하게 연결하는 메타버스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셜미디어 혁신인데요. 에이아이를 이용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 플랫폼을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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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화하고 몰입감을 높여서 완전히 새로운 소셜 경험을 선사하게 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메타는 에이아이와 가상현실, 메타버스 기술을 중심으로 한 통합된 디지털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가 가고 에이아이가 온다고요? 말이 안 됩니다. 에이아이는 메타버스의 브레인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모두 이 혁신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일 분 요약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Meta Quest 쓰리 먼저 소개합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미쳤습니다. 혼합현실과 가상현실 기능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오리온 에이아이 글래스, 완전 새로운 차원의 증강현실을 보여줬습니다. 아직 시제품만 나왔고요. 손목신경 인터페이스로 제어하는 에이알 안경이라니 어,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갖고 싶었던 레이번과 협업한 메타의 스마트 안경입니다. 실시간 번역 기능까지 포함해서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혁신의 새 장을 열었고요. 마지막으로 메타 에이아이 라마의 업그레이드, 라마 삼 점 이 모델, 이건 텍스트와 이미지를 동시에 이해할 수 있는 multimodal 에이아이입니다. 혁신 그 자체입니다. 자, 일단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Meta Quest 쓰리는 경제성과 성능이 혁신적이죠. 즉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어, 먼저 볼 이 제품은 유에스디 달러로 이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 한화로 사십삼만 구천 원짜리 헤드폰 헤드셋인데 어, 성능이 정말 좋습니다. 스냅드래곤 엑스알 투 젠 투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성능이 빵빵하고요. 해상도는 천팔백삼십이에 천구백이십 픽셀을 지원하고 게임이나 영화 볼 때 진짜 현실 같은 선명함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 덕분에 화면이 부드럽게 넘어가니까 브이알 게임을 할 때 멀미하는 일이 확 줄었습니다. 아이폰도 지원 안 해주는 거 아닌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Full color passthrough 기능 덕분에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넘나들 수 있어요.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가상 정보와 융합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혼합현실 엠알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배터리는 이 점 오 시간, 뭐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지만 연속 사용 가능하고 저장 용량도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지원합니다. 더 높은 메모리를 원한다고요? 그러면 Meta Quest 쓰리를 사시면 됩니다. 무게도 십오 퍼센트 가벼워졌으니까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게다가 터치 플러스 컨트롤러와 핸드 트래킹, 즉 손추적 기능이 있기 때문에 손으로 직접 상호작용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어, 동공간 거리를 아이피디라고 하는데 이 조정 기능도 지원해서 개인의 눈에 맞게 최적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 물론 서양인 피에 핏에 맞춰 있기 때문에 코 부분으로 비슷한 현상은 여전합니다. 여러분, 이게 혁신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진짜 말 그대로 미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스튜디오라는 진짜 혁신적인 플랫폼을 소개할 시간입니다. 이건 Meta Connect 이공이사에서 큰 주목을 받았던 발표 중 하나예요. 에이아이 스튜디오는 메타가 개발한 자체 플랫폼인데요. 이걸로 누구든지 자신만의 맞춤형 에이아이 챗봇을 만들 수 있습니다. 크리에이터들이 자신의 개성이나 관심사를 반영해서 버추얼, 즉 가상 캐릭터를 만들고 그걸로 그들의 팬들과 더 깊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주요 기능 중 하나는 개인화된 챗봇 생성입니다.
사용자들은 자신의 대화 스타일을 반영한 에이아이 캐릭터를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단순한 텍스트 기반 인터페이스를 넘어서 음성 대화, 그리고 실시간 영상 애니메이션까지 지원합니다. 이거 진짜 소름 돋을 정도로 대단해 보입니다. 행사에서 도렐렌 스티븐슨이라는 creator technologist가 자신의 에이아이 아바타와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는 라이브 데모를 보여줬어요. 아바타가 실제로 그의 질문에 자연스럽게 답변하면서 그의 창작 과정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와, 진짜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또 하나, 에이아이 아바타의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하죠. 이 아바타들은 크리에이터들이 반복적인 질문에 대응하거나 팬들과 더 많이 작용할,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시간을 절약해줘요. 이런 게 있으면 팬들과의 소통이 훨씬 더 풍부해지지 않겠습니까? 에이아이 스튜디오는 메타의 다양한 플랫폼에 통합되어서 크리에이터들이 팬들과 더 깊이 연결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진짜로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허물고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다음 세 번째는 메타 에이아이 모델 라마입니다. 여러분, 이 모델은 지금 에이아이 커뮤니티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오픈소스잖아요. Hugging Face 플랫폼에서 다운로드 수가 이미 사억 건을 넘었고 육만 오천 개의 파생 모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전 세계 개발자들이 함께 발전시키는 오픈소스 에이아이 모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메타는 라마 모델의 안전성도 엄청 신경 썼어요. 라마 가드와 프롬프트 가드 같은 도구를 통해 에이아이 안전성을 강화하고 퍼플 라마 프로젝트를 통해서 에이아이 모델의 사이버 보안까지 관리하고 있죠. 이건 에이아이 기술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진짜 혁신입니다. 에이아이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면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메타의 목표죠. 다음은 레이밴과 협업한 메타의 스마트 안경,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혁신적 관점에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레이밴 선글라스 하나 가지고 계시죠? 저도 있습니다. 멋지잖아요. 클래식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여기에 최첨단 메타 기술이 들어갑니다. 무게요, 사십팔 그램밖에 안 되고 십이 메가픽셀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로 고화질 사진과 천구백이십에 천사백사십 해상도와 삼십 에프피에스 비디오 녹화가 가능합니다. 두 개의 open-ear 스피커와 다섯 개의 마이크 array까지 이걸로 음악도 명령도 실시간 통화도 전부 가능하다는 겁니다. 진짜 포인트는 메타 에이아이입니다. 이 에이아이가 글라스에 탑재돼서 실시간 번역도 해주고 한 정보를 음성 명령으로 바로 찾아줍니다. 정말 재밌게 봤던 데모가 생각납니다. 이번 데모에서는 유에프씨 챔피언 브랜던 모레노가 등장했는데요. 그가 Spanish, 즉 스페인어로 이야기하는 모습과 마크 주커버그가 함께 영어로 대답하는 장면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대화가 레이밴 메타글라스 덕분에 실시간으로 현장에서 바로 번역되었죠. 정말 놀라운 점은 모레노가 스페인어 속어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번역이 매끄럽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 글라스는 내장된 스피커를 통해 번역된 음성을 바로 출력해 주니까 여행을 할 때 특히 언어 장벽을 허물어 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더기에 메타는 앞으로 더 많은 언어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오리온 에이알 글라스, 네, 활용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가 메타버스와 만난 정말 차원이 다른 에이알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대박입니다. 디자인부터 바라볼게요. 십팔 그램밖에 안 되는데 진짜 가볍습니다. 물론 레이밴 에이알 글래스에 비해서는 약 두 배 정도 되네요. 마그네슘 프레임을 사용해서 내구성도 엄청납니다. 이런 가벼운 안경으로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데일리 디바이스를 추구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대박은 이겁니다. 마이크로 엘이디 프로젝터가 칠십 시각을 제공하면서 풀컬러 홀로그램을 눈앞에서 펼쳐줍니다. 그냥 단순히 정보만 띄워주는 게 아니에요. 가상세계와 현실세계를 완벽하게 연결시켜주는 현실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안경은 손목 기반 신경 인터페이스와 전기근육 신호 이엠지를 사용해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즉, 제스처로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손을 움직이면 되니까 리모컨 필요 없고요. 완전 직관적입니다. 어, 라이브 데모에서도 손, 손으로 그거 하는 게 그대로 시연이 됐습니다. 게다가 메타 에이아이가 이 글라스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실시간 번역, 정보 검색, 이미지 인식 같은 다양한 기능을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배터리가 좀 아쉽습니다. 어, 두 시간 정도지만 무선 컴퓨팅 팩으로 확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전 프로의 배터리 팩과 좀 비슷한 것 같죠? 그냥 안경이 아니라 우리 일상을 바꿔줄 진짜 에이아이 기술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혁신 그 자체입니다. 애플 비전 프로보다 공개된 정보만 놓고 보면 훨씬 진화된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메타는 자신들의 장기 목표에 대해서 이번에 얘기합니다. 자신들이 단순히 기술을 개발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에이지아이, 범용 인공지능을 구축하고 이를 오픈소스로 공개해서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의 에이아이 혜택을 누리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건 멋지네요. 이건 단순히 에이아이가 기술적인 진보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과 사회에 긍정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하는 겁니다. 철학에 기반한 기술의 미래가 아닐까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메타는 사실 굉장히 부정적인 전망을 받았었습니다. 당시 실적 부진의 원인으로 지금도 기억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초에 굉장히 부정적인 기사가 전 세계적으로 쏟아졌던 것을 저는 생생히 기억합니다. 애플의 개인정보 보호 정책 강화로 인한 광고 수익의 감소, 메타버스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대규모 투자로 인한 고정비 비용 증가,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겹쳐지면서 전반적인 메타에 압박을 주고, 이러한 부정적인 것들이 함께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이 모든 것이 합쳐지면서 광범위한 부정적인 타격을 끼쳤습니다. 메타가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을 효율성의 해로 선언하고 사실 대규모 구조조정을 들어갔죠. 비용 절감도 추진하고 조직을 평탄화하고 우선순위가 낮은 프로젝트를 중단하고 리얼리티 랩도 축소하고 신규 채용도 조정하는 등 뼈를 깎는 노력을 조치를 취했습니다. 메타는 지금도 에이아이와 광고 효율성을 높여 매출 회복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에 이러한 부정적인 여러 가지 압력에도 불구하고 이번 메타 커넥티드 이공이사에서 메타가 보여준 진전성, 혁신성은 그들이 직면한 위기를 극복하고 장기적인 성장을 지속하기 위한 전략이 얼마나 클리어한지를 못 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부럽습니다. 메타처럼 혁신적인 모습을 꾸준히 존버해서 보여줄 필요가 있고 우리 모두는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우리는 메타 그리고 마크 저커버그의 꾸준한 노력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나요? 오늘 메타 커넥트 이공이사에서 발표된 혁신들을 개략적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진짜 혁신의 홍수였다고 생각합니다. 메타 커넥티드 행사를 매년 관찰하고 주목해왔습니다. 다년간 메타 커넥티드를 지켜본 개인적 관점에서 메타의 꾸준함과 진정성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메타는 그야말로 디지털 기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그들이 직면한 도전 속에서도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만들어내면서 우리 일상을 바꿀 준비를 하고 있죠. 여러분, 이 변화에 함께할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도 이캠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